정말 많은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제가 그중에 엄선하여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어디서 코드네임처럼 그렇게 멋진 스토리와 아이디어를 얻는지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어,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 이제껏 살아오면서 배웠던 모든 것들, 읽거나 보거나 공부하거나 여러 가지 것들이 종합적으로 모여서 이런 창작물로 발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그거는 평소에 제가 많은 것들에 관심을 두고 공부를 하고 조금 눈여겨봐왔던 것들, 게임, 음악, 영화 이런 부분에서 영향을 받아서 코드네임의 스토리를 작업하게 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꿈이 만화가인데 캐릭터를 한 번 그리시면 바로 손에 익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주연급 캐릭터들은 굉장히 많은 드로잉을 통해서 손에 좀 익히는 순서가 좀 먼저 필요합니다. 코드네임 뭐 작업을 들어갈 때 J라고 했을 때는 J라는 캐릭터를 사전에 많이 그려봅니다. 그래서 뚱뚱하게도 그려보고 홀쭉하게도 그려보고 키가 작게도 그려보고 크게도 그려보고 여러 가지 드로잉을 통해서 최종적인 이미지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만약에 선택이 됐다 하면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통해 캐릭터를 완성시켜 나갑니다.
강경수 작가님 얼굴이 너무 궁금한데 책에 공개해 주실 순 없나요?
예. 아, 저는 음, 개인적으로 영원한 미스터 K로 여러분들에게 남고 싶습니다. 제 얼굴을 볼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코드네임 시리즈의 등장인물들 이름은 어떻게 지으시나요?
주변에서 있는 인물들의 이름을 사용할 때도 있고, 아니면 오래된 영화나 팝송을 부른 가수라든지 그런 인물들의 이름을 조금씩 바꿔서 쓰는 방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드네임 J 머릿속에 선생님, 코드네임 C 책이 나와서 다음 책이 코드네임 C가 아닐까 예상하고 있는데 맞나요?
예. 역시 우리 요원들의 눈썰미는 정말로 당할 수가 없군요. 맞습니다. 다음 코드네임의 제목은 코드네임 C입니다. 정말 숨기려 해도 숨길 수 없군요.
안 돼! <laughs> 안 돼! 선생님, 스포하시면 안 돼요! 작가의 말에서 코드네임 매거진 예고를 보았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조금만 알려주세요.
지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데 잘 나올지는 제가 무책임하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지만, 코드네임 매거진의 큰 내용을 살짝만 말씀드리자면은 코드네임의 외전격인 이야기들, 코드네임 세계관 안에서 다루지 못했던 스칼렛과 콩이와의 만남이라든지 알과 파랑이가 조금 더 친해지는 계기라든지 바이올렛이 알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예, 준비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연재 소설을 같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시리우스 K가 주축으로 돼서 나오는 이야기인데, 예, 자세한 내용은 예, 매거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세 번째로는 음, 그래픽 노블, 그러니까 즉 코드네임의 스타일을 그대로 만화로 옮겨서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코드네임 세계관이 아니라 코드네임에서 그런 캐릭터와 설정만 그대로 갖고 와서 새롭게 이야기를 좀 만들어보는 그런 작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뭐 판타지 세계에서 강파랑과 바이올렛이 어떠한 일을 하는가, 강파랑이 여자가 되고 바이올렛이 남자가 돼서 둘이 첩보 활동을 벌이면 어떠한 이야기가 펼쳐질까라는 그런 좀 새로운 이야기와 상황을 가지고 만화 스타일로 풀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큰 주제가 되고 나머지는 어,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거나 알고 싶어하는 정보들을 잡지의 정보 전달 형식으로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과 파워를 다 <laughs> 모아서 이 잡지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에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네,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요원 여러분들, 강연에서 여러분들과 만나서 얼굴을 보면서 즐거운 얘기를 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예기치 않게 우리 모두 또 건강을 지켜야 되는 그런 시기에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코로나 십구를 이겨내려면 손을 잘 씻고, 그리고 얼굴을 만지지 않고 외출할 땐 꼭 마스크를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더 한 가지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컬러링 페이퍼죠. 여러분들의 집콕 생활을 돕기 위해서 우리 코드네임 시리즈의 컬러링 페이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집콕 생활을 도와줄 컬러링 페이퍼입니다. 네.
한 번만 더 펼치실게요. <laughs> 돌려서요? 아니, 아니요. 반대로요?
지금처럼 굉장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행하고 있는 이 시기 때 컬러링 페이퍼에 색칠을 하면서 집콕 생활을 슬기롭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이번에 출간된 저의 두 권의 책도 관심 깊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코드네임 J, 고민해결사 펭귄 선생님, 이 두 권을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어서 빨리 이 불안한 시기가 지나서 요원 여러분들의 환한 얼굴을 마주볼 수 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요원 여러분, 다음에 만날 때까지 부디 건강하고 밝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